내일 내일, 오시면 어때? 예. 나 엄마 온다 그러는데 왜 자꾸 정주지 않으니라 막 사랑 노래가 계속 나와. 왜? 예? 사랑 노래. 어... 아막 정주지 않으니라 이런 노래가. 그래서 엄마가 뭐 사랑이나 남자한테 상처를 받은 게 있는지 뭐 가사 말이 한게 있어요 그런 거에. 그래. 오는데. 네, 애기 봐, 어, 번... 헤어지고 나서 별로... 그런 게 없어요. 네. 근데 나는 그게게젤 먼저 진 들어가지고 도대체 이게 무슨 나을까? 어, 애기 헤어지고 나서 사람 만난 사람 있었어요. 그리고 사람 가슴 말이 좀 많이 했었어요. 많이도 조금 이제 그 그래서 조금 했어요. 음. 지금 미분 미식... 나보면 괜찮고요. 네. 한 공부, 저 그게 젤 먼저 들어와서 왜 불길 음. 들어왔는지. 음. 아, 아. 머리가 아저씨가 되게 비상하다 소리 나고, 원래는 공부부리란 소리가 나요. 공부를 많이 네, 야되그래 해야 해야 또... 공부를 선비 사순 소리가 나와. 공부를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지만 공부를 많이 해야 돼. 이 사람은 공부 무리로 먹고 살았으면 너무 좋다는 소리가 나와요 머리가 너무 비상하고 이렇게 학자 원래는 사주장는 학자라 그래 근데 중간에 머리 끊겨서 그걸 못했는데 지금 다른 것보다 지금 회사 다니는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거예요 엄마는 아버지나 일은 계속 해야된다고 소리가 난다 이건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문제를 사 4주년 했거든요 남자치고는 애교가 좀 많다 소리가 나오거든. 예. 음. 서로 많이 서로 아껴준다 소리. 말은 안 해도 서로 아껴준다 소리가 예. 나온다. 아, 말 이렇게 눈만 봐도 알고 내 사람이 나 소리가 나오고 나 엄마 아빠 둘이 의논한다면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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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생각해 주는 건 있어요. 네, 음. 서로 생각해 주고 있고 <laughs> 남자 희망을 받아야 되고 인기가 많아야 되고 남자든 여자든 사람이 주변에 많아야 돼. 아까 사실 자체가 그렸나? 예. 음. 근데 그건 엄마가 알면 은 됐고 뭐 사업을 하자는지 투자를 아, 하자는지 뭐, 그 소리가... 아빠는 투자 절대 안 돼요. 예. 엄마는 엄마도 뭐 기술 쪽으로 엄마가 전제주가 좋던 소리가 나거든. 이게 뭔 소리야? 예. 제주가 예. 좋던 소리가 나요. 전 음. 마가 일로 좀잘오지않 아, 어, 모르겠는데 지금 엄마가 들으니까 제주가 좋고 기술을 배워서 너무 너무 좋던 소리가 나요. 근데 그것도 엄마나 아버지나 자기 사주랑 잘다 다, 다, 잘못 나가서 살고 있어서 예. 고생을 하고 돼. 그런데 엄마 아빠는 한동안 계속 이렇게 몸으로 먹고 살아야 돼. 어 그게 몸을 써야 된다는 소리가 예. 나와. 노을지는 못한대. 음. 그래서 지금 대자당에 있다죠. 이제 한 전에 한 육십 대면 등퇴원하나서 내가 운전할 때 같이 또 하려고. 아버랑 같이 해. 응. 나또 같이 타고 다니는 큰차큰 차를 하니까. 아 조금 쉬지는 못하는 거 엄마가. 그래도 쉬고 가요. 어린 뭐 그냥 여행가도 음. 뭐막 그런지 지 그럼 음. 운전은 티 하겠습니까? 오십 마우부터 네. 6십까지엄마도 조심해야 돼요. 사고수가 들어오고 건강수가 들어오거든. 이게 손자까지 다 들어온단 말이야. 엄마가 내년부터 6십까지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는 소리가 나와요. 음. 6십 하나. 60 하나부터 엄마 움직이는데 50화부터 내년, 내년부터 안 좋거든 엄마 음. 차 조심해야 되고 엄마가 박는 게 아니라도 남이 와서 박을 수가 있어요. 어. 음. 그래서 항상 차고수가 들어오고 어. 엄마 건강에게손저리거나뭐 손 허리 아프거나 이런 거 있어요. 허리 다리 아, 쪽으로 지금 이쪽가 이쪽 쭉안 땡겨요? 네 같이 어, 땡기는 거리 허리, 허리가, 허리가 좀나고요 음, 지금 다리랑 하면 그냥 같이 땡겨오거든 엄마. 음. 그냥 건강하고 엄마 지금 내년 차 사고 조심해야 돼요. 음. 턱 같은데 엄마가 다 낙상. 내년에 엄마가 자꾸 사고 소가 들어와요. 어. 조심해요. 만난 어. 지는 얼마나 됐어요? 몇 년이면 음, 한 7, 8년? 7, 8년? 9년, 10년. 내년이 9년대 되잖아. 10년. 요때딱 나면 한번 시끄러운 소가 나거든. 네? 시끄러운 소가 나거든. 언제? 네. 9년. 9년, 10년대 되는 날. 아. 응. 응. 그래서 내가 연수를 물어본 게 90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요때뭐 주변으로 인해서든 아니 아무것도 아닌 거좀 크게 사퇴가 나서 충분히 조금 시끄러운 소리가 한번 들어와요. 음. 아들 때는에 저희를? 여기 아들? 네. 아들 때문에 지금 종� 야, 아들은 멀리 떨어놔, 떨쳐놔야 되고 근데 아들이 엄마 고집이 세요 네. 고집도 세고 쟤가 자기 멋대로 해야 되고 네. 지금 어, 애들이 좀 요번에 음. 사고 치가지고 음. 좀금 비교적 많이 힘들고 애가 힘들고 저도 좋고. 아나 무인이라고 소리가 나오던데 애들이 네. 건들거리좀 있어갖고 음. 에휴 떨어놓고는 살 수가 없어? 네? 떨어놓고는 살 수가 없어 안 보고는 애가 과고 해? 요는좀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얘가좀 사고는 계속 붙일 것 같아요 엄마 얘가 이뿐만 그런 게 아니잖아. 네? 얘가 이뿐만 그런 게 아니잖아. 네. 얘는 어 응, 자꾸 앞으로도 보이고 또 그러거든. 서른 음. 살까지도 좀막무가내고 내가 내 고집대로 해야 돼. 예. 애가 어제 무슨 지금 중학생도 아닌데 반항아처럼 내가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음. 내 뜻대로 안 되면 생질내고좀 자꾸 사고 하고가 자꾸 근데 해도. 이게 이게 이지 조그맣게 크고, 크고 계속 이거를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음. 앞으로 또 보인단 말이에요. 그0 0살 음. 넘어가야지 그나마 조금 조금 음. 결혼을 해도 음. 나는 100년 살이라는 소리가 또안 나와요 아 100년 2살 안나다고요 지금 그 여자가 헤어졌다고 또 만나고 음. 이일 있는데 근데 여자도 잘 꼬인다 자기도 여자를 좋아하지만 어, 얘가 네. 의뢰장이거든요 네 맞아요 음. 음. 여자도 잘 꼬이고 자기도 좋아라 하고 근데 또 얘가 실증도 잘 내요 조금 입을 가보죠 음. <laughs> 신의 감물이 있어요 엄마 지 마음도 있는데 제 정신도 아닌 게 있어요. 음. 아들이 너무 많이 조상을 타는데요, 엄 네. 예. 아마 엄마 때문에 아마 그아요 엄마, 예, 조상을 너무 많이 타요. 귀신 하고, 애들이 애들 뭘건드려만 놓은 거 같아요. 뭐. 예. 엄마가 뭐 음. 자식이 자식이고려고다그래 음. 음. 맞단다. 음. 음. 네. 건드려만 놨다 소리 네. 나요. 예. 제대로 그 하는 게 아니고 음. 자나리스술밖에 지불돼 이런 거예요. 이거 이거 엄마 복잡하다만 특히나 응. 얘는 잘 탄다는 소리가 나잘탄 거예요. 아버지도 조상을 잘 타는 사람 지금 타주란 말이에요. 네. 아버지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자 얘들 아빠는 이제 옛날 할머니가 더 예전에 이야기 말이래요. 아니 집안이에요. 뭐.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다 변동 네. 집안이고 공적인 집안이란 말이에요. 엄마라도 그런 게 있어요. 예, 죠 엄마라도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여기는 잘못 손을 잘못 댔다고 소리를 잡거나. 아마좀 엄마가 좀그렇도아기아빠도 이런 걸 하고 하는 참싫했는데그고 음, 음. 자기 스스로가서는. 뭐. 근데 두 집마다 공리는집아니우리나서 뭐 아, 없는 왜냐면은, 집은 없지만. 예. 저희 음. 저희 시 점이 태어났아기이 태어나서 공죠 엄마가 내년부터는 특히나 네. 1 년만 딱 가지 마요. 5 0 박. 요박 아빠도 마찬가지 양감 좋 근데 또 이런 또친구 <laughs> 이분은 또다 좋아 다 쫓아다니는 형국이라 예 네, 쫓아다니는 어, 뭐 이렇게 또 그걸 또 밖에서 너무너무 너무 잘한다는 소리가 나는데 진짜 네? 이게 엄마랑 아빠가 내년에 조금 사람들이 아홉 살 아홉 살인데 조금 치어요 어 응. 얘는 전문적인 거좀 하면 좋겠구만 네? 전문적인 일, 일. 골골 네. 하면 좋겠구만 얘는 손으로 하는 거예요, 펜으로 리는 거예요. 음. 이제 지금은 다른 데가 지금 이제 뭐 도면 하고 선으로 선으 하는 거예요. 아 도면이야? 네 엄마 그럼 괜찮아요. 음그 네. 응. 그거는 괜찮아 엄마. 네. 얘는 자기가 뭘 해야 돼. 음. 자기 앞으로 나가야 돼. 그럼 지금을 지원했대. 그럼 돈에 걸어 하니까 음. 이제 지원 그런 이제 맞다가 하고 자기 맡아는 거야. 네, 자기 맡아. 음. 이제 그걸 지금 빼가지고 음. 이제 지금 앞으로 음. 일단 얘는 자기가 뭘 해야 돼. 내가 남겨서뭘 해야 된다. 그럼 얘가 얘가 못 버텨요. 이년 동안 얘가 남자면 그래도 내가 내 위치를 잡는다 소리가 나오거든. 그도 그 안에가 나머지 모르겠는데 얘가 자기 위치가 없었다 소리가 나와요. 재무증가 어. 음. 한 자리에 못 잡고 마음을 못 잡고. 나랑 안 맞고 위치는 못 잡았을 때 나온 거죠. 이제는 얘를 조금 믿어봐봐요. 얘 예, 지금 음, 지금 지금 음. 이제 마음을 좀 찾은 거 있는데. 음, 정말 음. 지금 찾고 있고 아직 전여8 9까지이년더 있잖아. 이때까지 얘가 막 잡을 거야. 음. 그리고 얘가 자존심이 세서 이제는 뭘 해야지, 뭘 잡아야지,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그런 생각 있어. 내가 자존심 되게 세네거든요. 네, 음, 그래서 자기가 자모 자기 볼수 있게 다 했다 그래 이제. 예. 그 전에는 뭐안 맞고 그래서 막 튀어나오는데 튀어나올 수밖에 없었거엄마 사주상 튀어나올 수밖에 없었고 요 스스로 뭐 음, 튀어나올 수밖에 없었어 엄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마음 잡고 간다 소리가 나오거든 자기 또 계획을 잡았다 그래 네. 예. 계획을 어, 잡았다 그래 음. 예. 8, 9가지는 그래도 얘는 양박쳐요 그 전에는 이렇게 마음못 잡아서 그러지 애는 단결할 수만 있어요 예. 음. 근데 외롭다는 소리가 나는데 애는 또 뭔지 혼자 외롭다는 소리가 나온다 속 얘기를 잘안 해요? 예? 속 얘기를 잘안 해? 속 얘기 뭐 그렇게 많이 하는 게 아닌데 음, 내가 혼자에게 망초로자 타요, 결정하고 이런 게많아좀외롭다 소리가 나온다. 엄마한테 말하는 네. 그런 외로움이 있어요. 혼자 걸 해결하는 그그아 어, 그런 마음의 그게 상처가 좀 조금 있어요. 조금 많이 좀그가다 이때 그집 사고친 거지금때내에내거 매고 일이라고 지금 이제. 근데 그 전까지는 어쩔 수 없어요, 엄마. 네. 애들이 다 사주가 세다 보니까 집 자체들이 다다 사주가 세 엄마. 괴는 문제지으면되는 거니까. 딸, 엄마, 얘좀 느껴요. 좋겠다. 아, 그 시금까 안 근데, 음, 몇라도그래 음, 음. 어, 아, 네있 있어. 예. 어, <laughs> 는 자기가 고른다 엄마. 가 골라. 야내 눈에 차이되고 내 성격에 맞아야 되고, 얘는 자기가 골라. 예, 어쨌든 응. 사실 넘어가야 돼 엄마. 예, 사실 넘어가야 돼. 네, 그랬죠. 얘가 자존심 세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내 위치가 돼 있어야 너 정리가 네. 돼야 되고. 네. 그리고 나서 눈을 닫고 내 눈에 맞아야 되고. 까까네요 남들은합니다 남자들은 까하기 때문에 남자 있어 엄마. 예? 남자 있다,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지금 어? 아니 아니 아니지 미남자가 있다. 예, 요거 끼도 많네요. 이 아이는. 응응. <목소리> 끼가 음, 음. 예. 많다 소리가 나와. 나 다마도. 끼가 <목소리> <laughs> 어, 많다 소리가 나와요. 얘도 애교가 많고 주변에는 사람이 많은데. 예. 그 친구들 참 많아. 어 그리고 얘가 얘는 노력형이다 엄마. 예. 뭐 하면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네, 섬세하다 소리가 나와. 네, 그런 게 있어. 음. 예민하고 섬세하다 네. 소리가 나와. 아들 내미는 얘를 잡는 사람을 만나야 돼. 예? 얘를 휘어 잡을 수 있는 여자를 만나야 돼. 그래야지 얘가 좀 가정을 좀 이루고 산다 소리 나오거든. 음. 요 얘기는 차다리 누나처럼 똑부러지게 막 독하면 괜찮은데 얘가 할 때는 하는데 안할 때는 되게 예여려요예 열린데 아, 열려 응, 가지고 얘가 그된단 말이야. 아예 나를 휘어 잡아야 돼. 아니면 정말 나를 서방인서방인 서방님 이렇게 서방인 그러냐고 없짠 건데 여이다 보니 차라리 얘보다 조금 센애가 들어와야 돼. 근데 엄마. 아들 딸들이 다 인원은 있어요. 어, 있어요. 아, 어, 있으니까 그것 걱정 안 하게 되나. 음. 오래 지나가고. 어, 오래 지나가고야. 빨리 컸는데 아들 사온 이좀또 내년 내거냐. 아, 언니가 지나고 하고 자기도 가서 나가서 좀 해야 된다. 풀고 풀어야 되고. 내 동그리 막팍 풀어 줘야 되지. 그래도 엄마 말은 안 해도 내냥 생각은 많이 한다. 소리 나온다. 혼자 생각은 많이 한다. 소리 난다. 그래요. 엄마 혹시 혹시 결혼하면서 애안 좋아졌어요? 예. 어 아, 하면서 음. 이제 같이 산다 소리 안 하고 그냥 인사만 음. 시키고 친구 음. 나한테까지 같이 산다 소리 안 해가지고 음. <laughs> 그래 갖가 음. 음, 엄마를 되게 좋아했대요 어. 네, 제일 좋아. 되게 좋아했는데 네. 애가 뭐가 상처라고 그러거든 예 상처 됐어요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딸그 소리가 나고 그랬죠 그 아들은 또 따라 틀려 가지고 음. 친구들 모일 때 가서 술도 내가 술도 받아주고 음. 친구들 술도 받아주고 마저 사주고 있다 그래 마이크 하다 보니까 헤어질 음. 수도. 물론 지금 그러시네. 엄마를 너무 너무 좋아했는데 상처가 됐다. 그래서 그런 거 예, 상처됐다, 맞는 응. 하는... 거죠. 그러신다. 그래서 애가 얘는 자기 풀어줘야 된다 엄마. 음, 음. 자기 스스로 풀어줘야 응, 된다. 음. 그런데 마음 좋은 항상 엄마가 있대. 음, 응, 마음 좋은 있대. 엄마 삼십 에래 삼십 두래. 약간 계기가 한번 있을 거야 연락 오 계기가. 보시기넘어가면3 어. 5다까지도 보는다 엄마. 그래도 아빠랑은 이년이 계속 가는 잖아? 예. 음. 응. 애 아들하고요. 예. 아빠는 잘못 카시하고 있으니까 음, 계속... 아들면서 꼭지 생각하고, 딸은 별로 꼭지게 생각하고. 아빠랑은 계속 인내 간절 소리가 나고, 오 네. 음. 그래도 아빠 분이라도좀 있어야 되겠다. 네? 아빠 분들 밑에라도 그래도 인내가 그래도 네. 얘한테는 조금 낫잖아. 네. 사람 얘도 사람을 너무 좋아한다. 아들이? 응, 음, 네 사람 좋아. 얘도 사람을 너무 좋아한다. 네. 사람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귀가 좀얇다 소리가 나와요. 네. 얘어울려 어울려 갖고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간제 I 건좀 조심해야 해요 돼요 u s e I was i 도 the house. I was in 아픕니다 엄마가 야, 엄마가, 좋아해. 어, 엄마가 더 먼저 들어 u s e I was in the house. I 게 a s in the house. I was in the house. I 아 a s in the house. I w 지 s in the house. I w 지 s in the h o u 엄마가 was 가 n t h 아 h o u 돌아니까 어머 엄마 좀더걸 우리가 바라 아버지랑 같이 오만 개년 말고 살자 돌아왔을 시 엄마 내년부터 안 좋아요. 저번에 내들 중에 어하고 병원에서 복수에 머리 속에 복수고 병원에 입원했거든요. 음. 그러고 입원 상태에서 내들 중에 그거 고이 머리 뒤에 음. 이서어게 수술 안 된다더라고요. 매년부터 음, 안 좋다가 서로. 아... 엄마, 내가 느껴지는 건 매년부터 그렇습니다. 그래서 엄마 그냥 아빠 모시고 싶하면 그냥 엄마 해주고 싶다때 해줘요. 그냥 가끔 더 가서 엄마 아빠가 나 시장 가려고 더 시간 보내주고. 저 같이 살아도 기질 되겠습니까? 엄마가 고생스러워 그렇지. 그기 나쁜 건 없어요. 나쁜 네, 은 응. 엄마가 수발을 해야 되니까 응. 좀 그게 힘들었지. 어, 뭐, 아주부님 집이 안돼서 우리가 여다가살았서 근데 아줌마가 못하다니까 음. 나살지도 못하고 잘잘잘 거기 안되면 뭐 짜증이야 이나 가고 음, 그렇게 해주면 응. 응. 어찌 보면 이분은 엄니 엄마가 진짜 언니한테서 내 며느리랑 그런 거를 느꼈단 말이에요 예 그런 걸 모르다가 예그 그렇죠? 처음 응. 그런 걸 모른다며 매일매일 그러거든 일면에 처음이다면서 그러니까 그래 예 그런 걸 몰랐대 예 몰랐지 응. 언니가 들어오면서 그사소한 그런 것 느끼고 좋고 하여좋 텐데, 되게 이뻐하시나 봐요. 예. 이 엄마는 엄마나, 엄마가 알겠지만 이 성격으로 버텼다 그래. 예, 맞습니다. 성격으로 버텼다 그러고 이 성격으로 남아 살았다 그러고 보통 분이 아니까 어떻게 보면 남자라는 소리가 나온다. 치마만 둘러진 남자다. 예. 아버지도 방에서 엄마 아버지가 엄마한테 못뵀댔습니까 음. <laughs> <그런 말씀. 웃음> 근데 이 성격으로 버텼지. 안 그러면 이 남자란 소리가 나고 그나마 이 성격은 내가 일박한 살았던 소리가 나고 버텼던 어머 어마도 소식을 안어 버텼던 소리가 나온다 이 엄마는 대차다. 네 대차면 음, 딱 보여줄게요. 음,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해야 되고 네. 옛날에 딱그 옛날부터 남자 성격이란 소리가 나와 대전 그왜 장군 있잖아 수위 마량 장군 딱 그게 나오는 엄마 네. 활동성도 강하고 네. 활기차고 몸이 안달 성격 해도 많이 많이 죽은 거다 예말좀 네, 음, 많이 죽은 거지 엄마는 이 성격 버리면 살지 못한다. 나하고도 많이 나 터고 어쩔 수 없어 엄마. 네안 터질 수가 없고 음. 뭐 어디 이렇게 안 하면 연말 살 수가 없는데 뭐 몸이 조금씩 아파올 건데 진짜로 말해. 음, 다시 네, 아까 소리 안 해요. 뭐, 네. 집 안에 누가 이렇게 하류 쪽으로 네. 치 저기 치맥 풍이라고 그러죠. 예, 네, 풍아 할아버지. 풍 할아버지 품었었어요. 어, 엄마 그 조심해야 돼요. 왜? 네. 음 내려올 때 내려오는 게 있어 엄마 풍기가 조금 나가 그래서 나 근데 나 물어보는데 피도 조금 모자란 소리 나온다. 이건 뭔 소리지? 어야간 조금 리 무겁다 이런 거 가지고 어 피도 조금 모자란다 소리가 나오고 신경계 쪽에 엄마가 오거진나는예 엄마가 뭐 팔다리 부러진다가 있었어요 예 목이 부러져가지고 응. 그때 아버지 돌아 사고 나가고 응. 엄마는 그래갖고 목이 좀목목 목, 응. 목이 부러지게 지고목 수술하고 응. 엄마 허리 떼서도 수술 많이 하고 다니나요아 너가 하... 뼈가 뭐 부러졌다고 소리 나와서 목은 응. 네, 목 음. 목뼈 부러지고 한번 수술을 했어요. 응. 근데 엄마 그렇게는 하면서 고비 한번 넘겨서요네 음, 고... 자꾸 뭘라 건드려놨다 이러나 거든요 그게 엄마가 뭐 무당 기능이 있는 게 아니고. 음. 네 무당집에 그 가서 무당집 그 무당한테 가서 막좀 듣고 자기, 자기가 어, 자기가 떠꼬 자기 스스로 이거 방치를 하고 이러 는 거야. 걔 20, 25분 정도. 아 예, 네. 지금 보고 막 돌쑤셔놨어요. 얘가세그냥 응. 막, 가면그막나그래고에나그 가사에 나가면 그 가사에 나가면 가사면 얘는 계속 힘들면 <목소리> <목소리>